함수 y는 a 코사인 bx 플러스 c의 그래프가 다음 그림과 같다라고 해 놓은 상황인 거야. 자, 그래프를 한번 살펴보면 최대값은 삼이고 최소값은 마이너스 일이다라는 걸 우리가 관찰할 수 있으니, 자, 그럼 최대값 원래는 코사인 bx의 최대는 일이고 최소는 마이너스 일인데, 자, 그러면 일 곱하기 절대값 a에다가 플러스 c를, c를 한 결과가 삼이다라고 볼 수가 있고, 마이너스 일 곱하기 절대값 a에 플러스 c를 한 결과가 마이너스 일이다라고 할 수가 있잖아. 그지? 자, 근데 a가 양수다라고 문제에 나와 있으니까 그럼 a 플러스 c가 삼이고 마이너스 a 플러스 c가 마이너스 일이다라고 할 수가 있겠네. 자, 이제 또 이 두 친구를 연립을 하면 이 c가 이가 나오니 c는 일이다라고 할 수가 있겠고, 그럼 a는 이다라고 볼 수가 있을 거야. 맞지? 자, 이제 b를 구해야 되는데 이 b가 주기랑 영향, 이제 주기랑 관련이 있다라는 건 다들 아실 거고, 그럼 이 주기를 한번 살펴봤을 때 여기서 이 모양까지가 파이다라고 했기 때문에 아, 이 친구의 주기는 파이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, 자, 그러면 원래 코사인의 주기는 이 파이가 되는 건데 얘를 절대값 b로 나눴을 때가 파이다라고 볼 수가 있는 거잖아. 그지? 근데 또 이 b가 양수가 되기 때문에 그냥 그대로 나와서 b다라고 볼 수가 있겠네. 그러면 b는 얼마다라고 할 수가 있겠냐? 이다라고 할 수가 있으니 A, B, C 다 구했습니다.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